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말씀이라고 하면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성경 말씀입니다. 기록된 말씀이죠.
이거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구약 그리고 신약 성경을 말합니다.
지금 엄마가
둘째는 설교입니다. 성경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이거 큰 거예요?
그게 바로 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큰 거라고요?
그래서 설교자를 예언자라고 합니다. 미래 일을 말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말씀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뭐가 큰 거라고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거.
예수님은 말씀 그 자체입니다.
아, 엄마 방금 이거 이거 뭐가?
말씀이 육신을 입었는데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이거 뭐가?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아, 뭐가 큰 거예요? 이거?
성경을 읽으면서 그리고 설교를 들으면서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는 놀라운 경험을 하죠.
이거 이거
바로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경험입니다.
아, 이거
말씀이 실제가 된다? 어떤 의미일까요?
이거 이거 거예요?
제가 이제 서른 살이 되어서 처음 성경을 읽을 때입니다.
좋아요, 안 좋아요?
구약 성경을 처음부터 읽어 내려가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술술 읽히지 않았어요.
안 먹어. 응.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이게 입에도 잘 붙지 않습니다.
이거랑 그다음에 먹으면 어떤 맛일까요?
그래서 뭐 국어사전도 옆에다 갖다 놓고 옛날에는 또 이렇게 한자도 이렇게 성경에 같이 기록이 되어 있는 성경이 있었는데 그것을 보려고 옥편도 갖다 놓고 보기도 하고 영어도 못하면서 영어 성경을 옆에 두고 같이 읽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이거예요? 시험 이거 그냥 먹는 거 이거랑 이거 이거 초콜릿이야.
근데 이제 이게 어느 순간부터인가 정말 말씀이 읽혔습니다.
이거요? 이거랑 이거랑
근데 그 말씀이 그냥 눈으로 읽히는 게 아니라, 눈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가슴으로 그리고 내 영혼 속에 깊이 박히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초콜릿 초콜릿 거요?
가령 시편 말씀을 읽는데 시편 백십팔 편 십팔 절에서 멈추고 펑펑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말씀이었어요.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무척 힘이 들고 어려울 때였는데 이 말씀을 읽는 순간 정말 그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마태복음 육 장을 읽는데 하늘에 나는 새도 하나님이 먹이시고 들에 핀 꽃도 하나님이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일까 보냐. 너무너무 꽃보다 새보다 소중한 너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게 너무 당연하지 않느냐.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먹고 사는 게 많이 두려웠었는데 그때 이후로 저는 정말 먹고 사는 거 걱정 안 합니다. 남들만큼 쓰지 못하지만 한 번도 굶은 적도 없습니다. 부럽지도 않고요.
말씀에서 위로받고 말씀으로 두려움이 사라지고 말씀으로 소망을 갖습니다. 이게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경험이죠. 말씀이 나를 살리는 경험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또 설교를 들으면서 어느 날 주님을 만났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경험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성서정보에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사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쓰는 편지입니다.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 만난 제자입니다. 무척 아꼈어요. 사도 바울이 아들처럼 디모데를 여겼습니다. 젊은 나이에 그를 에베소 교회 담임 목회자로 세우고 바울은 떠났습니다. 그러니 또 얼마나 이 걱정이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목회에 관한 아주 유용한 교훈을 편지로 써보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특히 성경에 관한 교훈입니다. 당연히 성경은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중요하다고 여기죠. 근데 그 당시 현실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중요하게 생각되었습니다. 당시 상황이 어땠을까? 오늘 본문이 나오는 바로 앞에 말씀에 따르면 그 시대를 살던 기독교인들은 박해를 받으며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이들은 박해를 받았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사회도 악한 자들이 서로 속고 속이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 시대에 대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더 기록합니다. 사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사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아멘. 그 시대는 바른 교훈을 받지 않는 시대입니다. 복음을 전해도 듣지 않고 복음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었어요. 귀가 가려워서 귀를 진리에서 돌이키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자기 귀를 시원하게 해준다라는 그런 말씀은 그 시원하게 해주는 말씀만 듣는다는 뜻입니다. 근데 귀를 시원하게 해준다는 말은 그 말씀이 진리이기에 시원하게 해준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 사람의 사욕, 즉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허탄한 이야기도 같은 의미예요. 바른 교훈은 거부하고 사리사욕을 충족하거나 허탄한 이야기만 들으려 합니다.
아브라함의 예를 들자면 우리가 지난주에 아브라함에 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약속하셨죠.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그리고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엄청난 복이 아닙니까? 나도 이 말씀을 보니까 나도 이런 복이 받고 싶다고 하면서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도 하죠. 근데 이 말씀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이런 복된 말씀이 맞습니다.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어요. 그냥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냥 아무 아내에게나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는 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그 여정을 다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그 길을 떠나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모험을 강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떠나지도 않으면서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이 말씀만 붙들고 기도한다면 그것이 바로 자기 사리사욕을 따르는 것이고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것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말씀 중에 내가 듣고 싶은 말만 그리고 믿고 싶은 말만 골라서 듣는 거죠.
지하만 보고
사도 바울이 살았던 시대도 이랬지만 지금도 별로 다르지 않아요. 악한 자들이 속고 속이는 시대입니다.
안 보여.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히 살고자 하는 이들은 조롱받아요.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어요. 기독교인들도 하나님 말씀 중에서 자기 욕망을 채워주는 말씀만 들어요. 믿지 않는 사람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이야기입니다. 우리 통합교단에서 가장 큰 교회가 명성교회입니다. 세습 문제로 교단이 시끄러웠는데 지난 총회에서 명성교회 손을 들어주다시피 했어요. 사실상 세습을 용인했죠. 이거 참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까? 근데 명성교회는 실질적으로 이것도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겠다고 얘기해요. 형제교단이라 할 수 있는 합동측은 어떻습니까? 그곳에서 가장 큰 교회가 사랑의 교회예요. 사랑의 교회는 지난주에 대법원 최종 판결도 무시하겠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교회를 건축하면서 공공도로를 점유했는데 이게 불법이니까 원상복귀하라는 최종 판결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합니다. 자신들이 법 위에 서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펭귄 똑같아요.
이는 한국교회 현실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에요. 명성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정말 열심히 기도하는 교회 아닙니까? 사랑의 교회는 또 어때요? 제자 훈련하며 말씀을 가르치는 교회예요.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제자 훈련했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이것은 우리 한국 교회의 자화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엄마 소리가 안 들려.
기도한다고 하면서, 그리고 제자 훈련한다고 하면서 말씀을 열심히 가르치고 배웠지만 이게 다 자기 사욕을 따르기 때문에 생긴 일이 아니겠습니까?
소리가 안 들린다고요. 소리 들으면 안 돼. 엄마 왜 소리를 들으면 안 되냐고.
자기 귀를 시원하게 해주는 이야기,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해서 소위 말해서 성공한 교회들이 있었어요. 그 성공한 교회들이 그 교회예요. 그리고 이제 이제 힘으로 밀어붙이고 있다는 점이 더 문제입니다. 물질과 권력으로 자신들이 가진 기독, 기득권을 지키려는 모습에 불과하죠. 세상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엄마 소리야 소리.
교회는 신성하고 거룩한 곳이야 라고 말하겠습니까?
떠요.
그렇지 않습니다. 더 이상 그렇게 보지 않고 이익 집단으로, 때로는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마치 기업처럼 봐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집단, 심하게 말하는, 심하게 말하면 조폭과 같이 똑같이 봐요.
지아 같이 보자. 아무야.
교회가 세상에서 비난을 받습니다.
같이 보자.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받는 비난과 조롱이라면 얼마든지 받아들이겠어요. 만일 예수님이 이 시대에 오신다면 바리새인들에게 위선자라고 일갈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같은 말씀을 하지 않겠습니까? 문제는 명성교회와 사랑의 교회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만일 여러분이나 저도 내 욕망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하여 믿고 내가 듣고 싶은 말씀만 들으려 한다면 명성교회나 사랑의 교회나 우리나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교회와 세상이 다르지 않아요. 세상은 자기 욕망을 따라 서로 속이고 악한 것을 도모하고 듣고 싶은 말만 들으면서 내 이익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라도 하고 힘센 자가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죠. 이것을 당연시 여겨요. 때로 어쩔 때 보면은 아 이게 도대체 이십일 세기 문명의 시대인가? 이거 야만의 시대 아니야? 라고 생각할 정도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해야 바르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세상 속에서 교회는 어떻게 올바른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바르게 사는 겁니까? 사도 바울이나 우리나 사는 시대가 똑같은데 이때 사도 바울은 성경을 붙들라고 말씀합니다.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잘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성경을 배웠기 때문이죠. 여기서 말하는 성경은 구약 성경입니다. 당시에 아직 신약 성경이 이렇게 완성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십사 절에 나오는 배우고 확신한 일이란 바로 복음이고, 그리고 사도들이 전한 복음의 말씀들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들었다고 배웠어요. 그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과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종교개혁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오 세기, 십육 세기의 기독교는 타락이 극에 달했습니다. 물질과 권력에 취해 있었어요. 그때 종교개혁자들은 무엇보다도 말씀으로 돌아가고자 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제자훈련을 했던, 제자훈련을 해서 말씀을 열심히 가르치고 했는데도 안 되네. 뭐 말씀을 가르치고 배워봤자 아무 소용없네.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아, 내가 열심히 기도했으면 뭐해? 저렇게 되는데. 여러분, 그래도 말씀과 기도를 포기하면 안 됩니다. 혼탁하고 부패하고 타락한 시대일수록 말씀과 기도를 붙들어야 돼요. 오늘은 특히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 나누려 합니다. 그럼 왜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까? 말씀의 가치나 유익은 무엇입니까? 무엇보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습니다. 성경을 읽고 공부하다 보면 바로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어요. 구원의 길을 알게 됩니다. 간혹 성경책을 역사책이나 과학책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죠. 물론 성경에는 역사도 있고요, 과학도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 사실을 알려주거나 과학적 지식을 알려주는 게 다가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구약은 오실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고요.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만나게 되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성경을 읽는 모든 사람이 이런 지혜를 발견하고 이런 지혜에 도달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자훈련 열심히 하면서 말씀을 열심히 외워도 자기 욕망을 따라 성경을 읽는 사람은 사실 그리스도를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디모데는 어렸을 때부터 신실한 외할머니와 어머니가 있었기에 성경을 잘 알았어요. 어머니와 외할머니가 성경을 잘 가르쳐주고 읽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말씀을 제대로 배우고 아는 것은 너무너무나 중요하죠.
요즘 우리 교회 아동부는 주일 예배를 정말 잘 드릴 뿐만이 아니라 정말 부모가 교회에 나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너무너무 잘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토요일 또 오해학교에 나와서 말씀 암송에 집중하고 있어요. 너무 잘 외우고 있어요. 다들 잘 외웁니다. 말씀 암송만 잘해도 정말 엄청난 신앙훈련이 아닙니까? 여기 계신 분들 말씀 암송해 보신 지 오래됐죠? 부끄럽지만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되돌아보세요 한번. 내가 성경을 정말 열심히 읽고 말씀을 열심히 암송하던 때에 기도도 가장 그 뜨겁게 했고 가장 열심히 살지 않았습니까? 아닙니까? <laughs> 저는 그랬는데. 뭐 기왕 말씀, 말 나온 김에 말씀 암송 대화 한번 할까요? <laughs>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예배드리고 말씀 암송한 아이들이 어떻게 될까요? 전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물론 돈 많이 번다는 말이 아니에요. 소위 성공해서 명예와 권력을 얻는다는 뜻도 아닙니다. 만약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게 역시 사리사욕을 쫓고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성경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경은 옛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낡고 오래된 책이 아니에요. 우리에겐 아무 쓸모가 없는 속된 말로 구닥다리 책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여전히 교훈을 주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기에 좋은 책입니다. 왜냐하면 성경 자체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기록한 사람도 제각각이라 성향도 다르고 관점도 다르고 쓰여진 시대도 다르고 그리고 쓰여진 지 수천 년이 지났지만 바울 시대나 지금이나 유익하죠. 바로 모두 하나님이 개입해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될 때 하나님의 감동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읽는 사람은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께서 밝히 비춰주시기에 우리가 그 말씀을 알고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발견하게 돼요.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그러나 듣고 배우는 데서만 그치면 안 됩니다. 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과 예수님 앞에서 엄숙히 명령해요. 무엇을? 말씀을 전파하라. 이는 선포한다는 의미예요. 복음을 직접적으로 전한다든지, 그리고 성경 말씀을 직접 가르친다든지, 그리고 설교를 한다든지 이런 것을 다 포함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면 전해야 돼요. 아, 지금은 아닌데요. 나중에 좀 더 배우고 할게요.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건 겸손한 게 아니에요. 겸손한 게 아니에요. 묵혀두면 안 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 전하기를 항상 힘써야 돼요. 그때도 내가 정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 인내를 가지고 가르쳐야 합니다. 한 번에 잘 몰라요. 그 내용은 때로 책망하는 내용이기도 하고 때로 위로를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항상 위로만 주지 않아요. 엄격하게 꾸짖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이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전파해야 되죠. 물론 지혜롭게 때를 따라서 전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배우고 전파할 때 내가 먼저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힘이 생겨요. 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전도자의 일을 하고 그리고 직무를 다한다는 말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고난도 각오해야 돼요. 세상과 다르거든요. 여기서 전도자는 삼 장 십칠 절에서 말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성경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람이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죠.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종을 의미해야 돼요. 하나님에게 자신을 맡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순종한다. 그런 사람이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능력을 주십니다. 선한 일이 무엇이겠어요? 전도자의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는 거예요. 좁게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을 포함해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일, 그것이 바로 선한 일이에요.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것이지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일이 아닙니다. 자기 욕망을 따라하는 일이 아니에요. 오히려 내 욕망은 죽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 바로 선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제대로 읽고 배우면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기꺼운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붙들고 순종할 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요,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고 하나님 나라를 맛보고 그 기쁨을 누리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음, 양말 신어야 되는데.
박해를 받는 상황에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면 인내할 수 있어요. 아무리 슬픈 상황 속에 오더라도 말씀을 붙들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회복을 누릴 수 있어요.
화장실에서 그거 봐요.
결핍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면 풍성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남은 건 어떡해요? 남은 건
절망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만나면 소망을 갖게 돼요.
그냥 봐요?
유혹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붙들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실패할 때 있죠. 실패할 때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면 다시 일어서게 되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경험을 합니다. 사랑하는 자매, 형제 여러분, 어지러운 이 세상, 속고 속이는 세상, 기득권을 지키려고 부끄러움도 마다하지 않는 세상, 부와 권력이 최고인 세상, 또 어느 집사님이 요즘 탄식하는 것처럼 의인을 찾아볼 수 없는 이 세상, 정말 야만의 시대와 같은 세상에서 사리사욕을 따르며 허탄한 이야기를 쫓는 이 세상에서 올바르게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서는 있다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해요? 자기 욕망을 충족하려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선한 일에 참여하기 위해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선포하고 순종할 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이 실제가 되고 그 말씀이 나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우리 민족을 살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믿음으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선포하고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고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